수능이 전부라고 생각하셨나요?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으로 대학 가는 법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치열한 내신 등급 경쟁과 수능만으로 대학 가는 길, 정말 쉽지 않죠. 요즘은 유학 경험을 활용한 새로운 입시 루트로 대학 진학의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 프로그램입니다. 미국 국무부에서 주관하는 프로그램으로 일 년간 미국 공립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비용도 일 년 약 이천만 원 이내의 비용으로 사립학교로 가는 유학에 비해 훨씬 경제적입니다. 이 국무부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은 중삼 일 학기를 마치고 출국해 일 년 동안 미국 공립학교에서 공부한 뒤 귀국한 후에는 학교장 승인 및 특별 전형으로 외고나 자율형 사립고로 진학할 수 있습니다. 단, 학교별 전형 정책이 다르므로 반드시 해당 학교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교환학생 경험으로 향상된 영어 실력과 자기주도 학습 능력, 글로벌 감각을 기반으로 수능 없이 학생부 종합 전형, 국제전형, 어학특기자 전형으로 대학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연세대 국제계열, 고려대, 이화여대, 한양대 국제학부 등은 영어 인터뷰와 에세이 비중이 높아 교환학생 때의 경험이 큰 강점이 됩니다. 또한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 이후 미국의 사립고등학교로 진학해 해외고를 졸업할 경우 국내 및 해외 대학을 동시에 지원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수능 대신 토플, 에스에이티, 아이비 A레벨, 자기소개서, 추천서 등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교환학생 경험이 수능 중심 입시를 넘어 글로벌 진학 루트를 여는 핵심입니다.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유학넷으로 문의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